매칭 대기 동안 줌마의 고기 굽기 게임이요? <laughs> 이게 뭔데? 이게 뭐야 대체? 이거 어려웠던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해서 5,000원을 얻으라고? 아, 타불었어! 뭐야? 뭐야? 기회 다 실패했는데요? <laughs> 아니, 야, 이걸 5,000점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아, 존나 빨리 타네! <laughs> 이걸 어떻게, 야, 이걸 5,000점 가능한 거야, 이거? 야, 이거 말이 돼? 아, 씨. <laughs> 야, 이게 말이 돼요? 함더고, 함더고. 오. 뭐지? 아, 아니, 갑자기 타는 게 어딨어. 아씨. 아니, 아니.
와우.
일반 삼겹살 6개 올리고 3, 4초 뒤에 뒤집기. 그리고 다시 4초 뒤에 접시 올리기. 근데 이게 처음 올리고 나서 6초가 지났는지를 따지는 게 어렵잖아요? 아니, 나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이걸 끝까지 5개까지 올리잖아. 그 다음에 2초를 세. 뒤집으면 알맞게 잘 익어있단 말이에요? 그쵸? 얘는 3초 세. 어, 미친, 미친, 미친. 야! 됐는데? 깼다고, 이걸? 아, 밥 먹었다, 드디어! 와, 진짜, 어릴 때는 절대 못 깼는데, 이게 커서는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이게 어른의 짬밥니다, 여러분.